MBTI 유형별 플러팅 시리즈. 플러팅 시리즈는 제 유형인 ISTP를 끝으로 모든 유형을 끝냈는데요. 구독자 중 한 분께서
다른 유형에 비해 너무 짧아요, 유유.
하는 댓글을 쓰신 걸 봤습니다. 첫 영상을 ISTJ로 시작하다 보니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었었는데 그분의 댓글을 보고 다시금 다른 영상들과 비슷한 길이로 만들었으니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시 ISTJ를 유혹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ISTJ는 일관성과 신뢰성을 중요시하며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생각과 태도를 보여주는 유형이기도 하고요. 따라서 이들을 공략할 때는 정석대로만 하면 반 이상은 성공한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감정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 ISTJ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러한 ISTJ 이상형, 플러팅 방법, 연애와 주의사항까지 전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STJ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ISTJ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봐야 되겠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정적이고 진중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ISTJ는 전통적이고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격인데요. 그래서 적극적이고 개방적인 사람보다는 안정적이고 진중한 사람을 선호합니다. ISTJ는 현실적이며 실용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와 노력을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끌린다고 하네요. 두 번째, 책임감이 강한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ISTJ는 책임감과 신뢰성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성이 이에 부합하며 믿을 수 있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일수록 좋아합니다. 그리고 ISTJ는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대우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공동체와 집단에 대해서도 책임감을 가지는 이성을 선호합니다. 세 번째, 예측이 가능하도록 일관적인 사람에게 끌립니다. ISTJ는 성격과 행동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일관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이성이 변화무쌍하거나 감정적으로 변덕스러운 타입보다는 일관성 있고 안정적인 타입을 선호하고요. 그리고 ISTJ는 타인에게 신뢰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상대방에게 매력을 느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지만 안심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이죠. 네 번째, 솔직하고 진실한 사람을 선호합니다. ISTJ는 매우 직설적이며 진실성과 정직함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고 진실되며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겠죠? 또 진지하고 뜻이 있는 태도를 가진 사람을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이들은 가볍거나 위험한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으며 진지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ISTJ는 꾸밈없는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끌립니다. 이들은 마음이 맑고 솔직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 사람에게 큰 매력을 느끼게 되기 때문이죠. 이제까지 ISTJ가 좋아하는 사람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ISTJ는 연애에 있어서도 앞서 언급한 일관성과 진중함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표현하며 연애를 시작할 때는 신중하게 이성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신중한 ISTJ가 이성에게 강력한 에너지를 느끼는 5가지 포인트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자극해서 유혹할 수 있는 팁도 말씀드릴게요. 안정감과 신뢰를 느끼는 순간 ISTJ는 대개 매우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사람으로서 이성을 만날 때에도 그들이 찾는 것은 신뢰와 안정감입니다. 그러므로 ISTJ가 사랑에 빠질 때는 이성이 자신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는 순간이거든요. 앞서 언급한 대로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일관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성이 일관성 있고 안정적인 행동을 보이며 일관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사랑에 빠지기 쉽습니다. 같은 목표와 가치관을 가졌다고 느끼는 순간 ISTJ는 자신의 책임감과 신뢰성을 중요하게 여김으로 이성이 자신과 똑같은 가치관이나 이상을 공유하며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목표를 공유하는 경우에도 사랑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니 ISTJ 상대와 대화를 나눌 때 상대의 가치관 혹은 미래에 대한 목표를 알고 있다면 이 부분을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신을 진지하게 대하고 있음을 느끼는 순간 ISTJ는 감정적인 변화나 급한 대처를 잘하지 않기 때문에 이성이 자신을 진중하게 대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경우에 더욱 사랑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STJ가 자신을 가볍게 대한다고 느끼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상대를 진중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천천히 보여줄 수 있도록 해보세요. 가볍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ISTJ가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저번에 너가 라는 표현을 무심코 던져준다면 ISTJ는 당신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꾸준하게 다정함을 표현해주는 순간 ISTJ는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도 큰 호감을 느낍니다. 그러니 꾸준하고도 다정한 연락을 통해 관심을 보여준다면 ISTJ는 당신에게 점점 더 호감을 느끼게 되겠죠? 또 조급해하지 않고 여유로운 태도로 ISTJ에게 꾸준하게 애정을 담은 표현을 해주신다면 더욱더 좋겠네요. 긍정적인 시각과 적극적인 표현으로 로봇과 같은 ISTJ 상대를 녹여보십시오. 본인의 분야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 ISTJ는 본받을 점이 있고 성숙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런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건 본업을 잘하는 모습이겠죠? ISTJ에게 여러분의 가장 매력적인 모습을 자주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이처럼 어른스럽고 책임감 있는 태도로 본인의 일을 성실히 해나가는 모습에 큰 매력을 느끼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제까지 ISTJ를 유혹하기 위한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ISTJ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일반적으로 ISTJ는 플러팅을 그다지 활발하게 하지 않으며 안정감과 신뢰감을 중요시하는 진중한 관계를 선호하는데요. 거기에 ISTJ는 일관성과 예측 가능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성이 이러한 부분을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플러팅을 그다지 하지는 않습니다. 때문에 다소 큰 행동이 아니기에 눈치 못 채셨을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러한 ISTJ라도 마음에 드는 상대방에게 플러팅을 당연히 하겠죠? ISTJ인 상대와 좋은 관계로 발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ISTJ 플러팅의 신호 4가지도 정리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말이 아니게 느껴질 수 있지만 ISTJ가 이성에게 밥을 먹자고 먼저 얘기를 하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목적이 없이는 잘 모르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ISTJ가 먼저 단둘이 만나야 하는 상황을 만든다는 건 분명한 호감 신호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듯 무의미한 연락을 싫어하는 이들에게 끊김없이 연락을 하는 일이란 상당히 귀찮고 특별한 일입니다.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거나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만 연락을 오랫동안 이어가는데 ISTJ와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상대와 특별한 관계에 있을 확률이 높겠네요. 게다가 일반적으로 ISTJ는 관심 있는 상대에게만 항상 예외가 적용됩니다. 호감 있는 상대가 아니라면 ISTJ는 철벽이라고 느껴질 정도의 차가운 느낌을 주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관심 있는 상대에게만큼은 부드러운 사람이 되곤 하거든요. 부드러워진 ISTJ를 상대하고 계신다면 당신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상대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확신이 생긴 이후로는 ISTJ에게 망설임이란 없습니다. 호감이 생긴 이성에게만큼은 밀당이 전혀 없는 직질러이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하며 직설적으로 질문하는 ISTJ를 보면 호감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 있어? 관심 있는 사람 있어? 이상형이 어떻게 돼?
같이 직접적인 질문들로 상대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순간도 있겠네요. 이제 다 왔습니다. ISTJ와 연애가 멀지 않았다면 ISTJ와 연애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고 있는 것도 좋겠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엄청난 인내심을 가질 것. ISTJ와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면 절대 단기간에 승부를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몇 달 정도를 지켜보면서 부담 없이 친구로서 다가가면서 스며드는 게 좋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억지로 열기 위해 무리한 시도를 하는 것은 ISTJ들이 내면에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방어적 본능을 일깨우게 되거든요. 이는 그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갖기도 전에 관계의 불행한 결말을 드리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부담스러운 말은 금물임을 기억할 것. 카톡이나 연락을 자주 한다면 직접적인 호감 표현보다는 일상 대화를 많이 하면서 상대의 마음속에 나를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가 느끼기에 가까워지지 않았는데 감정에 앞서 속 깊은 이야기를 부담스럽게 물으면 안 되니 주의하시고요. 갑자기 약속 잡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당신에게 익숙하게 시간을 주시는 게 좋거든요. 밀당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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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됨. 절대 밀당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꼭꼭 기억하시고요.
너무 편해진 것 같다 싶을 때는 밀당을 시도해볼 순 있겠지만 주기적인 밀당, 쓸데없는 밀당, 너무 직접적인 밀당은 ISTJ를 그대로 쭉 밀어낼 수 있거든요. 또 ISTJ는 감정 표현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칭찬과 애정 표현을 받는 건 좋아하는데요. 이렇듯 무뚝뚝한 성격이지만 그런 성격도 긍정적으로 받아주면서 적극적으로 표현해주는 상대가 ISTJ에게는 최고의 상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욕, 무의미한 소비, 깔끔하지 않은 모습도 절대 금지. 누구에게나 그렇지만 특히 ISTJ는 예의 범절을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언행 습관은 바르게 지키는 게 점수 까먹지 않는 지름길이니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ISTJ는 누군가에게는 완전히 인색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절약 습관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분명하지 않은 것들에 많은 돈을 쓰는 일은 그들을 매우 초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최소한의 소비를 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그리고 ISTJ는 그들을 둘러싼 환경이 질서정연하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들의 집이 어지럽혀지거나 계획이 틀어지게 되면 그들은 상당히 불안해하기 때문이죠. 이제까지 ISTJ와 연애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ISTJ에게 호감을 사기 위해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을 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ISTJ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서 선물에 대해서도 이러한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가전제품처럼 생활에 유용한 아이템도 괜찮을 것 같네요. 요리나 청소에 사용할 수 있는 스팀 다리미, 로봇 청소기, 멀티쿠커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ISTJ는 실용적인 액세서리를 선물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휴대폰 케이스, 지갑, 목걸이 같은 거죠. 또한 지적인 부분이나 안정적인 부분을 공략해 선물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ISTJ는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에 대해서 깊이 있는 지식을 추구하고자 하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에 전문 서적을 선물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ISTJ는 안정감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안정감을 주는 아이템을 선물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를 들면 조명이 부드럽게 변하는 아로마가 있겠네요. 마지막으로는 ISTJ에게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을 선물하는 것도 괜찮은데요. 퍼즐, 공예, 캔들 만들기 키트 같은 것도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ISTJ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을 고려한 선물을 선호합니다. 따라서 선물을 선택할 때 이들의 성격 특성과 관심사를 고려하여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까지 ISTJ를 유혹하기 위한 정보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느 유형이든 마찬가지이지만 ISTJ 유형의 사람들도 각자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